안녕하세요. 강릉의 체리향기 농원입니다. 자, 오늘은 이십오 년 사월 이십일일입니다. 그래서 요 앞에 보시면은 이제 요 에어포트 마술 화분 뭐 이렇게 얘기하고 그러는데, 여기다가 한번 체리를 심어 봤습니다. 이게 이제 묘목은 작년에 음 크림스크 대목을 한 오십 주 정도를 구입을 했어요. 그렇게 해가지고 여기 이제 일농장에 있는 러시아 파로하고 버건디펄에서 이제 그, 어, 어, 접목할 수 있는 삽수를 채취를 해가지고 여기, 어, 냉장고에 보관했다가 이제 작년 봄에 이제 요 이제 접목을 한 거죠. 접목을 해가지고 여기다가 이제 심어 가지고 작년에 한 해 키워 가지고 올 가을에 이제 여기 채취를 한 묘목입니다. 이 묘목이 제가 만들었습니다. 그래가지고 <laughs> 요거를, 요거를 크림스크 대목을 사가지고 그냥 여기 농장에 있는, 어, 나무에서 채취를 해가지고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작년에 심어 가지고 이렇게 키워 가지고 올해 가을에 이제, 예, 굴채를 해가지고 가식을 해놨다가 이제 봄에 뭐 하도 너무 바빠 가지고 사월 초엔가 심었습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싹이 좀 나왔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뭐 묘목을 구입해서 심을 건 아니고, 그래서 제가 만들어 가지고 묘목이 남길래 또 버리기도 그렇고 뭐 좀 그랬어요. 그래서 에어포트에다가 한번 심어 봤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지금 싹이 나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또 이렇게 싹이 나는데, 뭐 이게 잘 클지 그건 모르겠어요. 이 용토는 그냥 원예용 상토를 사가지고 했고, 위에는 이제 이렇게 파쇄목, 저번에 그 농업기술센터에서 빌려 가지고 그 전지하고 남은 파쇄한 걸 덮어줬어요. 이렇게 해서 이건 또 화분이 또 에어포트 화분인데 좀 그 하얀 색깔이 나는 화분, 이렇게 이렇게 전체적으로 이제 뭐 싹이 많이 난 데도 있고 안 난 데도 있고. 그래서 여기는 이제 요, 요 화분은 여기 이제 에어포트 화분이 아니고 요거는 이제 비닐 하우스 물받이, 그 물받이에 저, 어, 저기 뭐야 비닐인데 그 좀 딱딱한 건데 여기 비닐에 구멍을 뚫었어요. 이렇게 예, 보시면 이 옆에를 이렇게 구멍을 뚫어 가지고 그때 한동안에 이걸 팔았어요. 근데 요즘에는 잘 안 파는데 그때 뭐 그 막기라 그러나 그걸 이렇게 한 두루마리 그거를 이제 뭐 어디 전화번호를 알아가지고 제가 이제 구입을 했는데 요즘에는 안 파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여기다가도 한번 심어 봤습니다. 근데 요 저는 블루베리도 있는데 여기서도 잘 커요. 블루베리 저 농장에 우리 그렇잖아요. 그 향기 체리향기 농원에 이제 그 일 시설 육백 평, 그 다음에 중간에 블루베리 육백 평, 그 다음에 이 시설 육백 평, 그래서 한 천팔백 평 정도. 그래서 이거 혼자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이제 물받이 화분 요거 이제 이렇게 심어 봤습니다. 그래서 음, 요거 크는 이제 상황이나 이런 것들을 한번 또 영상을 한번 올려 보겠습니다. 여기 강릉의 체리향기 농원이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